아멘. 안녕하십니까? 시청해주시는 분들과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께 인사드립니다. 한국 지방 교회 대구 교회 믿는 이 그리스도인 청년 고무영 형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워치만 니 형제님의 믿음의 문과 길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지난번에는 부활 능력을 암 글을 읽어드렸고요. 오늘은 일단 큰 주제 제4장 두 방면의 진리, 주관적인 것과 객관적인 것. 아멘. 작은 오늘의 읽을 글의 제목입니다. 부활한 때가 그리스도와 함께 승천한 때임. 아멘. 부활한 때가 그리스도와 함께 승천한 때임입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 워치만 니 형제님의 믿음의 문과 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승천은 신약에서 맨 마지막으로 성취된 진리의 큰 항목이다. 주님의 출생, 죽음, 부활과 승천은 성경의 가장 큰 진리들이다. 내가 갓 구원받았을 때 승천에 대하여 얼마나 많은 시간을 들였는지 모른다. 나는 매일 하늘에 앉아있고 죄악이 내 발 밑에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했다. 그러나 나는 공중에 오래 있지 못하고 다시 착륙할 수밖에 없는 비행기와 같았다. 나는 평상시에 승천의 기록을 깨고 하늘에 견고히 앉아있기를 간구하며 바랐다. 어느 날 에베소서 2장 6절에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라는 말씀을 읽었을 때 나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때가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은 때임을 깨달았다. 아멘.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아 있는 것은 부지런함 때문이나 기도 때문이 아니라 단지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실 때 우리도 하늘로 이끌려졌기 때문이다. 아멘. 그분이 하늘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나도 하늘에 앉아 있는 것이다. 다만 내가 할 일은 주님의 승천의 능력을 내 속에 나타나게 하는 것이다. 아멘. 다른 한 면으로 우리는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3절을 보기로 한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였음이니라. 아멘. 이것은 주관적인 사실이다. 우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이것이 바로 승천이다. 아멘. 우리가 이미 죽고 부활하고 승천하였기 때문에 위의 것을 구하고 날마다 위의 것을 생각해야 한다. 만일 어떤 죄인이 주 예수님이 그의 죄를 위하여 이미 죽으신 것을 듣고서도 여전히 죄를 범한다면 그것이 옳지 않음을 우리는 안다. 우리에게는 이미 승천의 위치가 있다. 아멘! 할렐루야! 만일 우리가 땅의 것만 생각한다면 승천의 위치는 헛된 것으로 돌아가게 된다. 만일 여러분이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실 때 여러분도 승천한 것을 믿고 또 한 면으로 항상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객관적인 면에서 하늘에 있을 뿐 아니라 주관적인 면에서도 하늘에 있는 것이다. 아멘! 아멘. 주 예수, 오늘도 이렇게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부활한 때가 그리스도와 함께 승천한 때임 글을 읽어드렸습니다. 아멘!
시청해주신 분들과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안녕.